하고
또 반제라 한 턴만 밀면은 잡긴 쉬워.
뚜벅뚜벅 뚜벅뚜벅.
날 나보다 빠르네.
정크 있어요.
그죠?
아나필, 아나컷. 안 죽었다. 아이고, 아나 다운.
아나컷. 싹 다 개피.
모이라 했어요, 모이라.
라인 컷. 자리 에너지 높아요. 자리 봐줘, 자리 봐줘.
맥크리 필. 나이스.
아타 컷.
자리 개피. 거점 먹을게요. 앞으로 갈게요. 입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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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 오케이.
아이고.
디바 뒤로 빼요.
아나 짤.
나이스.
아이고, 앞에서 같이 있어줘야 되는데.
나 멀리 있는데?
어이, 잠깐만.
모이라 필인데.
저희 발키리.
모이라 땄어요, 일단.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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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좀 안 보여.
쟤네 궁을 다 쓰네요? 쟤네 궁 다 쓴 것 같은데요?
그래, 컷.
정크랫 짤.
아싸! 더 비빈다! 아싸 50%. 요시. Nice, nice, nice.
라인 더 밟았어요. 라인 더 밟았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쟤 많이 비볐어요.
여기까지.
타이어 또 돌아요.
아, 쏘리.
정크랫. 정크랫 짤.
뒤에 정크, 뒤에 우리 라인.
와, 어떻게 알았지?
수탄아, 그거 한번 하자. 그거 한번 하자.
맥크리 혼자.
디바공 대지분쇄.
한번 박을게요. 야타 컷. 아나필.
저 힐 밴 많아요.
우리 힐 밴 개많다.
힐 밴 많아.
아나컷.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필.
라인 그냥 까자.
정크 컷.
정크랫 필.
땄어요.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어, 나 이거 안 써지냐, 공이?
자리야 컷. 맥크리 필. 컷.
나이스.
나이스.
입막 할까요?
확인. 라인 빠르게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넘어왔어요, 일로. 아나 짤.
짜릿한 거. 왼쪽.
저거 맞았어요.
확인. 이거 자폭 대지분쇄 한번 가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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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빼야 돼. 정크 없었고 홍삼이 안 돼.
망치 조심.
날린다.
저기도 아나 늦어요. 아나 잡아가지고.
아.
뭐야 이거?
패킹 안 되는데?
너무 쉽게 졌는데?
아니, 그 앞에서 버틸 수 있는 사람이
1.5층 솔저. 솔저
조금만 밀면
없어.
필.
된다.
솔저 필.
근데 앞에 나 혼자라서 안 돼, 이거.
들어오세요. 아이고, 솔저 컷. 아이고, 나 잔다.
다음 턴 가봐요.
빨리 죽어야겠다.
오케이.
이거 폭탄으로 한 마리 잡고 바로 갈게요, 이거. 오시면 폭탄 쓸게요, 이거.
드래곤볼인데?
잠깐만, 솔저 조심 1.5초.
아이고.
아니, 폭탄.
아, 뒤에 솔져.
뒤에서.
아,
아,
아, 마지막 턴이죠?
쌍. 오케이.
걱정 괜찮은데.
못 밟죠.
솔저 오른쪽.
비볐다. 나이스.
정크 짤.
자리 필.
와, 무빙 봐, 솔저.
솔저 2층인가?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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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메르시. 내려왔어요.
아,
이겼다.
나이스.
어우, 나이스.
<laughs>
희생.
메르시 멋진 희생이었어.
아마 여기는 파라 꺼낼 것 같아요, 쟤네.
오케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다리 좀.
아니면 진짜 3탱을 해볼까, 자리야 놓고. 제가. 근데는 디바 나오면은 생각해봐야겠다.
오케이.
오그.
나이스.
거점 먹어요. 거점, 거점,
거점 들어오세요,
거점으로, 거점으로.
거점, 거점.
거점. 네. 오, 갈고리 빠졌어요.
확인.
라인 들어와줘.
겐지 필.
네, 무섭네. 아나 짤.
호그 오른쪽.
저거 짤. 아나 없어요, 저기. 루시 원이래요, 저기.
하긴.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호그. 아, 잘렸다. 호그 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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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지.
막아줘봐요.
네, 나이스, 나이스. 저희가 유리하거든요.
파라 공원. 아이고, 죽었네.
자리야 봐줘, 자리야 봐줘. 지금 봐야 돼.
겐지 한 대.
와, 이걸 재우네? 아나 필이에요, 정면에.
뒤에 겐지 있어요.
여기. 뒤에 겐지 일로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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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이걸 못 잡았네.
아, 이걸 끄네.
어이, 깜짝아. 호그 왼쪽.
메르시 정면.
뒤로 와야 돼.
애들 다 정면이에요.
확인.
메르시 필.
오케이.
메르시 딱 필이야.
아.
메르시 필.
겐지 컷.
생겼다 이거.
아, 이걸 또 재워?
거점 뒤에 오고 있어요.
<laughs> 잘 재우네.
아이고 까비.
아, 뭐야 이거.
흘러왔네.
거기서.
아, 제발. 중력 썼다.
메르시 잘랐는데. 쟤네 궁 많이 뺐어요.
오케이. 디바공 거점으로 날릴게요.
확인.
디바공 막을 게 없다.
갈고리 빠졌어요.
확인.
쟤네 맥르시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방벽 깨진다. 빠져야 돼.
하나 재웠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1배 많아요.
시스템 정상 작동. 돼지 아저씨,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정면.
막았어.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아, 번지.
나이스. 입막 갈까?
네네네. 입막해요.
디바가 없어서 이제.
애들 다 정면 오른쪽. 자리에 있다.
맥크리 나왔어요. 재웠다. 맥크리 자요, 뒤에.
또 날까?
아나 짤.
하나 짤 확인.
메르시 짤.
어, 뭐야?
힐러 다 잘랐어요. 쟤네 힐러 없는데?
아, 끌렸다.
필.
돼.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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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잡았.
이거, 아, 이래놓고 고생하셨습니다 이러면 되게 양아치 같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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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 어? 첫 한타잖아. 지렸다. 지렸다. 개지렸다. 고생하셨습니다.